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원룸 마스터입니다. 제가 부담부 증여란 걸 받았습니다. 부담부 증여가 뭐냐? 일반적인 증여는 증여받은 금액에다가 퍼센테이지 나눠가지고 양도세 내는 것처럼 세금을 딱 내면 끝입니다. 근데 부담부는 증여받는 대상물에 대해서 보증금과 대출금까지 같이 증여를 받는 건데, 이 대출금과 보증금은 증여세로 계산되는 게 아니라 양도세로 계산이 됩니다. 그게 좀 이게 복잡하죠. 이렇게 증여받는 분들이 많고 절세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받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받고 이제 세무신고를 하고 이렇게 또 돈을 내면 됩니다. 내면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보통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세무상담 받지 않겠다. 자기 건 자기가 제일 잘한다. 세무사도 모르니까 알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찾아내라. 다 할 수 있다 했는데, 요거는 알려드릴 만한 게 제가 백 퍼센트 알거든요. 어, 요거를 제가 세무사 두 명한테 물어봤는데 말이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국세청에 질의를 해서 또 결론을 지었고, 이 세무공무원들도 가서 보면은 양도세랑 증여세 내는 게 같이 있어요. 내는 곳이 잘 몰라요. 내용을 잘 몰라서 물어보고 물어봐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사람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고 왔기 때문에 잘 처리할 수 있었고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세무사들이 헷갈렸냐면, 대출을 승계받잖아요. 그러면 증여니까 대출 금액에 대해서도 명의를 저한테 넘겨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대출을 받고 있는 게 있었다. 그러면 그 대출을 저한테 넘-, 넘겨야지 증여가 된 거잖아요. 부담부가 증여가 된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정한 건 뭐냐, 대출을 넘기게 되면은 현재 쓰고 있는 대출은 말 그대로 거치식이죠. 이자만 내면 되는 건데, 제가 대출을 제 명의로 해서 이제 신규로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을 그대로 승계받지 못하고 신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거치에 대한 혜택이 없고 원금하고 같이 상환하니까 제가 부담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은행 측에도 얘기를 하고 또 세무사 두 명한테 얘기를 해보니까, 은행 측에는 당연히 모르죠. 세무 부분은 모르고 무조건 제 명의로 이제 대출을 승계받으면 신규로 가입이 돼가지고 거치가 안 되고 원금 균등이나 원리금 균등, 말 그대로 이자 원금을 같이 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너무 부담스럽다 이래갖고 세무사한테 말했는데 세무사들이 입장이 달랐어요. 한 명은 무조건 대출에 대한 명의도 바, 바꿔야 된다, 아니면 이거를 증여로밖에 볼 수 없다. 한 명은 상관없다. 출처만 증명이 되면 된다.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도 양도세를 많이 내봤잖아요. 아니 이게 세금이 코에 가면 코걸이, 귀에 가면 귀걸이인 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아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어차피 은행 측에서는 제가 이 집 등기를 넘겼는지 받았는지 줬는지 몰라요. 그냥 받으면 끝인 부분이고 은행에 말할 필요도 없고 은행에서 상관없다 했으니까 과연 이 대출 이자만 내가 내면 되는 건가? 아니면 대출까지 승계를 받아서 대출의 담보 제공자가, 담보 제공자와 채무자가 내가 돼야 되는가? 지금은 채무자가 아버지, 담보 제공자는 제가 되겠죠. 근데 제가 대출을 많이 받아봤는데 어머니 이름으로 집을 사고 제가 대출해 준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명의는 엄마, 대출은 저, 제 명의. 문제가 없었어요. 국민은행만 안 됐어요. 이건 은행마다 다른 거 맞는데 다른 은행은 다 됐습니다. 제가 이거는 직접 경험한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죠. 실제 대출 받았으니까. 그래서 상관이 없다. 뭐 명의가 뭔 상관이냐. 담보 제공자가 내면은 채무자 이름만 걸면 뭔 상관이냐. 내가 대출 이자를 내주면 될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많은 고민 끝에 뭐 인터넷도 알아보고 하는데 아무도 뚜렷한 답변을 못 주더라고요. 그래서 국세청에 질의를 해서 확실하게 답변을 얻어냈고요. 요 내용은 제가 녹음을 해서 들고 있습니다. 혹시나 뭔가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면 국세청에서 내가 통화를 했는데 녹음을 해놨는데 상관없다더라. 뭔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대응을 할 거기 때문에 제 살 구멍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세무사랑도 실랑이 좀 벌였죠. 아니 왜 안 됩니까? 이렇게 하니까 자기들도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었는데도 세무회계사무소를 좀 지금도 한 네다섯 명이 있는 분인데도 이딴 식입니다. 그리고 요 말고도 또 제가 이 사람들이 모르는 게 한 개 있는 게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만들 거예요. 어떻게 계산식을 해서 계산을 하는지. 근데 이 사람들이 저한테 오십만 원을 불렀어요. 양도세 한 장, 증여세 한 장이니까 오십만 원을 불렀는데 결론은 제가 이제 기준시가로 해서 증여를 받았습니다. 왜 기준시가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가 있고 바로 옆동, 옆집이 시세가 정확하지만 주택가 상가는 완전 다릅니다. 코너발에 있는 주, 주 상가와 코너발이 바로 옆쪽에 있는 상가의 가치는 확실히 다르겠죠. 전면이 팍 트인 것과 약간 가려진 거에 따라서 상가는 진짜 몇 발짝 차이가 아닌데 공실이 많고 없고 하더라고요. 상가가 굉장히 어려운 종목인데 그렇기 때문에 상가는 옆집 거래 가격으로 거래를, 아니, 실거래가를 알 수가 있지만 내 거에 적용시키진 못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기준시가, 나라에서 정한 가격이 있어요. 세금을 매기려고 요 가격으로 증여를 받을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이나 땅을 증여하시는 분들은 명심하세요. 기준시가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증여세가 낮게 작게 나오겠죠. 여기다가 부담부를 섞어버리면 더 작게 나올 거고, 요렇게 절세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겠죠. 양도세가 커지지 않냐? 당연히 커지죠. 양도세가 커지는 게 무서우면 이 건물에 대해, 건물이나 땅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하면 돼요. 그래서 취득가액, 양도가액을 감정평가한 가액으로 해서 잡으면 뭐 처음 내, 지금 당장 내는 세금은 많겠지만 나중에도 양도할 때 세금은 줄어들 수 있고 그렇겠죠. 요런 거는 본인의 사정에 맞게 하세요. 저는 일 가구 일 주택일 시에 구억 원 미만은 세금이 없습니다. 요런 걸 이용해서 지금 개인적으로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상관이 없는 거죠, 저한테는. 이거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저라면은 근데 이게, 이게 더 좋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 한, 한 거고요. 여기서 계산 공식 같은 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책상에 앉아가지고 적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말씀드리려는 포인트가, 이 기준시가로 증여를 받으면 보통 양도세를 계산할 때 보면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이 있을 거고요. 일 년에 한 번씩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그리고 필요 경비들이 있어요. 뭐 법무사비, 취득세, 복비 등등 있는데 이런 비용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양도세, 소득세에서. 그러니까 양도 소득세 낼 금액에서 요거를 뺄 수가 있는데 기준시가는 이게 안 된답니다. 웃기죠? 그래서 제가 알아, 알아, 알아보니까 인터넷에도 없고 세무사도 몰랐습니다. 진짜로. 그런데 기준시가 취득금액의 삼 퍼센트를 필요경비로 빼준답니다. 그래서 삼백 몇십만 원 정도를 제가 뺐어요. 대략 사백만 원 가량을. 그러니까 확 줄어들었죠, 세금이. 절세를 많이 했죠. 이런 식으로 세무사를 믿지 마십시오. 세무사는 사업하는 분들 기장이나 하는 사람들이고 하는지 여러분들 거에 대해서 일일이 신경 써주지도 않고 안내해주지도 않습니다. 제가 지금 그 계산 구하는 공식을 바로 말씀 못 드리죠. 머릿속에 있는데 말로 표현하기 힘들죠. 세무사들이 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제가 말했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은 등기가 끝나고 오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말하죠. 등기가 끝나면 늦죠. 미리 내가 내 세금을 알아봐야 등기를 칠 거 아닙니까? 증여를 받을지 말지 결정을 하려면 제가 내야 되는 세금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무사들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오십만 원을 줘도 관심이 없어요. 이게 제가 이제 두 명의 세무사를 양쪽에 만난 결과고요. 자기도 또 진행을 해봤다 하는데 잘 몰라요. 증여에 관해서 진행해본 사람이 많이 없, 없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를 냈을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항상 이렇게 세무사들은 믿을 게 못 됩니다. 아, 세무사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제가 드린 말씀이 틀린 말 아니다 아닙니까? 당신들은 다 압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뭐 그 세무사 어딘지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laughs> 이거 소개받아간 집이기 때문에 어, 결론은 이렇고요. 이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이 실전주의 부동산 뭐 원룸 마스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실전주의니까 또 세금 낸 내역에 대해서 실전적인 부분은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그걸 만들어야죠. 계산식을 정확하게 구해서 제가 어떻게 대입하는지, 인터넷에 보면 절대로 모르는 대입 방법이 있어요. 진짜로. 이게 하, 취득 당시가 보증금인지 아니면 현재 보증금인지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인터넷 제가 다 뒤져봤어요. 다 싹 다. 결국에는 제가 하나하나 다 꼬치꼬치 여러 명한테 전문가들과 국세청에 물어봐서 다 알아낸 내용이고요. 요것만 잘 아시면 여러분들은 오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세무사 가서 한 시간만 딱 하면 돼요. 한 시간. 한 시간도 안 걸립니다. 진짜 삼십 분이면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실전주의 부동산 원룸마스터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원룸에 관련해서 뭐 원룸에 대해서 인터넷 통신, 씨씨티비, 그리고 건물 샷시 이런 부분은 제가 이제 도매가, 공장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전국 최저가로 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많이 봐주세요. 제가 이 컨텐츠가 계속 식상해지는 것 같아서 많이 또 다른 시도를 해보려고 노력 중에 있고 구상 중에 있습니다. 촬영하려고 제가 그 샀던 장비가 있는데 조명이랑 아직까지 오지가 않네요. 이 해외 직구는 참 느려요. 이게 뭐 준비하는 게 좀 많으니까요. 항상 기대해 주셔도 감사하고요. 어, 사진 잘 나왔네요, 영상이 오늘. 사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룸마스터였습니다.